이렇게 묶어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걸 안으로 좀 넣으면서 뜨겠습니다. 이번에는 하얀색 실은 이걸 짧게 뜨기로 떴습니다. 짧게 뜨기로. 이걸 사슬코 하나 떠주고요. 여기 사슬코 뜬 그 코에다가 여기 요 코에다가 하나 떠줍니다. 하나 떠주고요. 그 다음 그 옆에 코에다 한 코, 한 코 떠주고요. 그 다음 그 옆에 코에다 또 한 코. 각 코마다 일단 한 코씩 떠줍니다. 여기까지 아까 사슬코 그 코까지, 아고 그거 괜히 뺐네요. 여기 보면 보이는데 여러분들 괜히 뺐네요. 저는 여기 있는데 그거는 수세미실은 안 보일 텐데 여기는 보이는데요. 수세미실은 안 보일 텐데 괜히 빼버렸네요. 여러분 죄송하게요. 여기고 여기도 여기고 각 코마다 하나씩 제가 하나 건너 하나씩 떠긴 떴네요. 여기를 이거를 해서 한 코 한 코 여기네 여기 여기네 여기 이렇게 해서 일단은 여기도 잡겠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면은 한 코짜리가 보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빼지 마세요. 이거 저는 모르고 뺐습니다. 이거 이걸 떠야 되는데 이것도 코를 늘려야지. 그렇지 않으면 우니까요. 그 다음에 옆에 코다 다 한 코씩 넣습니다. 아이고, 이거를 같이 떠주면 좋은데요. 이걸 잡고 같이 떠주면 이렇게 떴습니다. 그 다음에 한 코씩 떠줍니다. 그래서 쭉 여기까지 한 코씩 떠주면 됩니다. 제가 여기까지 일단 뜨겠습니다. 한 코씩이요. 짧게 뜨기입니다. 제가 여기까지 왔는데 여러분들은 이거를 만약에 뺐다면은 이걸 뺐다 그러면은 여기가 둥근 부분입니다. 요게 둥근 부분에서 한 코 한 코 두 코 이렇게 떠주면 됩니다. 꼭 이게 적당히 안 해도 상관이 없으니까요. 여기다 뜨고요. 그 다음에 이 둥근 부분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에다가 제일 먼저 한 코 뜨고요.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또 한 코 뜨고 한 코 한 코 두 코 뜹니다. 한 코 뜨고 한 코 떴으니까 그 옆에 코에는 두 코 뜹니다. 한 번 뜨고 또 한 번 뜹니다. 그 자리에다요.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또 한 코, 그 다음에 그 옆에 코에 또 한 코, 그 다음 그 바로 옆에 코에는 두 코 한 번 떠주고요. 또 한 번 더 떠줍니다. 그 다음 그 옆에 코에는 한 코, 한 코, 한 코, 두 코. 그 다음 그 옆에 코는 또 한 코. 그 다음 그 옆에 코에는 두 코. 한 번 뜨고요. 또 한 번 뜹니다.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한 코. 요게 지금 반원입니다. 반원. 딱 여기서 반원입니다. 이렇게 반원이니까 원, 원의 모양 뜨는 거랑 똑같은데, 똑같습니다. 여기가 반원이기 때문에 원의 모양 뜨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 다음 한 코 뜨고, 그 다음 옆에 또 한 코 뜨고요. 그 다음 그 옆에는 두 코. 한 번 뜨고 또 한 번 뜨고 짧게 뜨기입니다. 그 다음 그 옆에 한 코, 그 다음 바로 그 옆에 한 코, 그 다음 바로 옆에 또 두 코, 한 번 뜨고 또 한 번 더 뜹니다. 그 다음 바로 옆에 한 코, 그 다음 그 바로 옆에 또 한 코, 그 다음 그 바로 옆에 두 코, 한 코, 그 다음 바로 또 한 코, 그 다음 그 바로 옆에 한 코, 그 다음 그 바로 옆에 또 한 코, 한 코, 두, 한 코, 한 코, 두 코, 한 코, 한 코, 두 코, 그 다음 두 코, 한 번 더 떠줍니다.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한 코, 그 다음 또 한 코입니다. 그 다음 한 코에고 끝납니다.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는 그냥 한 코씩 그냥 계속 떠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둥근 부분은 한 코, 한 코, 두 코, 한 코, 한 코, 두 코 이렇게 떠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제가 또 한 코에 하나씩 그냥 떠줍니다. 한 코에 하나씩. 하나, 또 바로 옆에 코에 하나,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또 하나, 이런 식으로 또 옆에 코에 하나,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하나, 이런 식으로 쭉 뜹니다. 여기는 코 안 늘리고 여기까지 제가 뜨겠습니다. 제가 또 여기까지 떴습니다. 여기까지 떴는데요. 이것도 좀 빼버리고요. 이거 여기를 마지막 뜨고요. 일단 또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뜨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 그 다음 두 번째 또 하나, 그 다음 그 옆에 두 코 한 번 뜨고요. 또 한 번 떠줍니다. 그 자리에다 또 한 번 뜹니다. 똑같은 방법입니다. 하나 떠주고요. 그 옆에 코에 또 하나, 그 다음 그 옆에 코에는 두 코. 한 번 뜨고 한 번 더 뜹니다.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하나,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또 하나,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두 개, 하나, 또 하나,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하나, 그 다음 또 하나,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두 코, 하나, 또 하나 더 뜹니다. 하나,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또 하나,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두 코, 하나, 또 하나 더 뜹니다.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그래야 이게 울지 않고 이렇게 평편하게 됩니다. 제가 이 중간에 코를 빼먹은 것 같아요. 보니까 이거 하얗게 보이는 거 보니까. <laughs> 제가 가끔씩 이렇게 코를 빼먹습니다. 여러분들은 코 빼먹지 말고 잘 뜨세요. 여기 중간에 거기 한 두 코 정도 빼먹은 것 같습니다. 다음 여기 또 두 코 떴으니까 그 다음에 하나, 그 다음 또 한 코 뜨고요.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두 코, 한 번 뜨고요. 한 번 더 뜹니다. 그 뜬 자리에다 다시 한 번 뜹니다. 한 코, 한 코, 두 코. 이렇게 또 하나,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두 코. 아이고, 하나, 또 하나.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하나, 그 다음 하나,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두 코, 하나, 또 하나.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빼뜨기 했습니다. 여기가 사슬코 하나 뜬 것입니다. 이거 말고 그 위에 코에다가 빼뜨기를 하면서 빼뜨기 그냥 빼주는 겁니다. 그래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잘라내겠습니다. 자, 잘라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안에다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쪽으로 이쪽. 이렇게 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떠야 됩니다. 요, 요 부분을. 요 부분을 먼저 요거 색깔이 먼저 들어갑니다. 색깔이 먼저 들어갑니다. 이제 사슬코를 스물다섯 코를 잡았습니다. 스물다섯 코. 요 모양을 뜹니다. 사슬코를 스물다섯 코 잡았습니다. 이렇게 사슬코를 하나 만들어 놓고요. 스물다섯 코 잡습니다. 하나, 아이고, 오늘은 실수가 많아요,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다섯 코 떠서 이렇게 했습니다. 요건 좀, 이거는 수세미실이라 빳빳해 서갖고 이게 딱 이렇게 진짜 이렇게 들어가게 생겼어요. 발이. 이게 거실에서 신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껄, 수세미실이 그렇게 껄끄럽지 않아갖고 이 거실에서 신고 다녀도 될 것 같네. 이게 청소도 해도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신으면서 거실 잘 닦이겠는데요. 이게 신어도 될 것 같아요. 딱. 그래서 여기 스물다섯 코로 해갖고 이건 일반 실이라 아마 이게 이렇게 잘 안 설 것 같습니다. 스물다섯 코로 뜨고서 여기서는 요거는 짧게 뜨기로 떴습니다. 짧게 뜨기로. 여기 첫 번째 코에다 뜨는 게 아니라 그 옆에 코에다, 여기 코에다 뜨는 게 아니라 그 옆에 코에다 뜹니다. 짧게 뜨기로 이렇게 하고 떠주고, 그 다음 그 바로 옆에 코에다가 또 떠줍니다. 이렇게 짧게 뜨기입니다. 그 다음 또 그 바로 옆에 코에다 또 떠줍니다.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다 또 하나 떠줍니다. 이런 식으로 각 코마다 한 코씩 떠주면 됩니다. 각 코마다 각 코마다 한 코씩 떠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또 바로 짧게 뜨기입니다. 각 코마다 한 코씩 떠주세요. 이렇게 떠주고요. 그 다음 코도 이런 식으로 또 이런 식으로 떠서 제가 여기까지 일단 뜨겠습니다. 제가 요 끝까지 떴습니다. 뜨기 전에 여기까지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 실 바꿈을 합니다. 여기서, 여기서도 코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코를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래서 실 바꿈을 합니다. 이게 두 줄 이렇게 될 때 이렇게 실 바꿈을 합니다. 이렇게 실을 바꿨습니다. 그 다음 뒤로 돌려갖고요. 이렇게 돌려갖고 사슬코 하나 떠주고요. 그 다음 요 사슬코 뜬 그 코에다가 하나를 떠줍니다. 한 코를 떠줍니다. 떠주고요. 그 다음 요거는 이 실을 넣으면서 뜨겠습니다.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또 이것도 쭉 뜨면 됩니다. 짧게 뜨기로. 아, 요 실들에다 넣고 떠야 되는데 이렇게 뜨고, 다음 그 옆에 코에다도 또 하나씩 짧게 뜨고, 그냥 여기는 코 늘리는 게 없으니까 그냥 짧게 뜨기로 뜨면 됩니다. 이렇게 다 코마다 하나씩 짧게 뜨기를 떠줍니다. 이렇게 하나씩. 다음 그 옆에 코에도 또 하나씩 이렇게 뜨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 떠나가서 여기까지 뜨면 됩니다. 이렇게 뜨고 또 뜨고 각 코마다 하나씩 뜨겠습니다. 여기 끝까지 제가 떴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이제 실을 좀 빼놓고요. 이번에 요 분홍색을 떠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또 떠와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또 떠와야 되는데 분홍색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뜰 수는 없으니까 여기서 떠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코를 잡고요. 맨 앞에 코를 이렇게 잡고요. 그 다음 이 실을 여기서 이렇게 갖고 코를 하나 떠줍니다. 이렇게 맨 처음 코를 갖고 그 다음 사슬코 하나 떠주고요. 여기 사슬코 떠준 그 코에다 하나 뜹니다. 코를 하나 떠줍니다. 그 다음 그 옆에 코에다 또 하나씩 떠줍니다. 이렇게 뜨면서 저 끝까지 떠나갑니다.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떠나갑니다. 어, 분홍색으로 떠도 예쁘네요. 그 다음 그 옆에 코에다 또 떠주고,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다 계속 떠주고, 제가 빨리빨리 뜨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다음에 여기, 그다음에 여기 마지막 코 하나 남았습니다. 여기 코까지 떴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길게 빼놓고요. 그 다음 하얀 실로 바꿔야 됩니다. 여기 여기 마지막 요 코에다가 코에다가 넣고요. 그 다음에 흰색 실을 흰색 이렇게 길게 이게 해놓은 거를 여기다 이렇게 하고 잡아당깁니다. 바늘에다가 껴놓고 잡아당깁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여기는 이게 또 풀어지고 있네요. 이거 이제 나중에 잡아당기면 되니까요. 이렇게 하고 하얀 실을 이렇게 잡아당겨서 여기다 또 코를 하나 떠줍니다. 이렇게 빼줌, 아이고, 이것 때문에 그러네. 또 이 코를 요거 요거를 아까 여기 있었잖아요. 요거 요거가 아니라 요거 요 코를 요걸 아이고 지금 다 다시 넣고요. 코에다 이거를 이걸 손으로 잡겠습니다. 잡고 아까 요거를 요거를 요 코에다 넣습니다. 코에다 이렇게 넣고 코에다 넣고요. 요걸 여기다 코를 하나 떠줍니다. 이렇게 하나 하나를 떠줬어요. 그래야 요게 이제 안 풀어지니까요. 이렇게 떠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짧게 뜨기 요 사슬코 해놓고 코에다가 거기다 한번 떠주고요. 그 다음 그 옆에 코에다가 이게 이제 코가 뒤로 가서 있습니다. 이렇게 각 코마다 또 하나씩 떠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떠나가면 됩니다. 똑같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뜨고 그럼 또 여기까지 이게 하얀 실이 왔으면요. 이번엔 또 요 분홍색이 여기서 뜨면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제가 일단 또 떠야 되겠습니다. 초보자들이 있어갖고 제가 일단 뜨겠습니다. 하얀 실을 각 코마다 여기는 코 늘리는 게 없습니다.
아이고, 빨래 뜰래니까 마음만 급하네요. 오늘은 제가 실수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맨 끝에까지 제가 이제 떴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실을 이렇게 빼놓고요. 그다음 이제 여기서 떠와야 됩니다. 여기서. 여기서는 이렇게 이 방향에서 떠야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아 당겨주고요. 이거를 일단 코를 여기 앞에 코를, 이건 사슬코입니다. 이거는 이건 사슬코니까 여기서 보면 이게 사슬코입니다. 이건 코가 아닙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코를 하고요. 요거를 이제 여기다 낍니다. 이거 이걸 끼워서 여기서 뺍니다. 좀 잡아 당겨 두고요. 요거 여기서 코를 빼줍니다. 빼주고 사슬코 하나 떠주고요. 그 다음 그 사슬코 뜬 그 자리에다가 짧게 뜨기 하나 해줍니다. 이 코에다가 짧게 뜨기 하나 해줍니다. 그 다음 각자 코에다가 또 하나씩 해줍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계속 뜹니다. 여기다 똑같은 방법으로 뜨면 됩니다. 제가 그냥 뜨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하얀색이 세 개, 요 파란색은 네 줄, 하얀색이 세 줄입니다. 그런 식으로 제가 지금 하얀 실이 두 번 떴습니까? 이거 한 번 더 뜨고 얘는 한 번 뜨고 또 한 번 뜨면 됩니다. 제가 거기까지 제가 똑같은 방법입니다. 제가 뜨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기까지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흰색도 여기서 끝났고요. 이거 분홍색도 여기서 끝났습니다. 그럼 흰색부터 마무리를 하고요. 흰색을 여기서 이렇게 끝났어요. 요거를 이렇게 한번 떠주고요. 요거를 끊어줍니다. 네. 끊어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거는 이렇게 한번 해주고요. 한번 해주면서 요건 좀 기, 실을 좀 길게 자르겠습니다. 왜냐면 이거를 꿰매야 되니까 이렇게 꿰맬 것입니다. 이렇게 이걸 꿰매야 되니까 실을 좀 길게 자르겠습니다. 제가요. 조금 길게 이거 좀 넘어가야 되니까요. 이 정도로 잘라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해주고 이런 것들은 좀 마무리를 이렇게 이건 좀 실을, 실이 이런 거를 좀 잘라주고요. 이런 거는 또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요. 여러분들 여기는 좀 두 개, 있겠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마무리 해주세요. 이런 것들은 이렇게 마무리 해주고요. 이것도 이게 거치니까 이게 안으로 해주는 게 낫겠죠. 음, 이렇게 해주고 이제 꿰매겠습니다. 제가요. 그다음에 바늘 얘를 겉으로 해서 이렇게 어느 정도 이거를 맞춰 갖고요. 이렇게 여기 거의 끝난 부분에 또 이걸 이 끝부분을 여기다 연결하면 딱 맞더라고요. 여기 여기가 끝난 부분입니다. 맨 마지막 부분이 여기입니다. 여기에다가 이걸 끝부분에다 이거 이렇게 연결하면 거의 맞더라고요. 이렇게 이 정도로. 그래서 제가 꿰매겠습니다. 여기부터 꿰매겠습니다. 이건 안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예쁘게 꿰매세요. 이걸 이렇게 꿰매면 이게 하얀 실이라 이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꼬매야 됩니다. 한번 더 꼬매주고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한 번씩. 여러분들은 튼튼하게 꿰매주세요. 저는 그냥 대충 꿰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에 이쪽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분홍색이니까 이런 식으로 해갖고 넘어가 주세요. 수세미실을 이렇게 넘어가도 잘 안 보입니다. 이렇게 넘어가지고 이것도 안으로 넣어야 되는데 안으로 집어넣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쪽으로 건너오면 됩니다. 이걸 맞출 대로 여기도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여기로 건너오면 됩니다. 여기가 첫 부분, 요 끝나는 그 부분에다 이으면 됩니다. 그래갖고 여기다가 요거를 이으면 됩니다. 일반 실은 이게 다 보입니다. 지저분한 게. 수세미 실은 잘 안 보입니다. 이게 지저분한 게 잘 안 보여요. 이렇게 꿰매겠습니다. 그래갖고 쟤는 그냥 잠깐 꼬맸습니다. 여러분들은 튼튼하게 꼬매주세요. 여기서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놓으면은 여기 매듭을 안 줘서 여기 여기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한 두 번 정도 해주고 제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하면서 여기 잘라내겠습니다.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슬리퍼, 이건 일반 실이라게 좀 잘 안 서네요. 이렇게 해서 슬리퍼를 완성했습니다. 이것다 여러분들 여기다 고리를 만들어 갖고 이렇게 걸어 놓게 해주세요. 여러분들은 고리 만들지는 아시죠? 제가 설명을 고리를 안 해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제가 삼색 슬리퍼, 뭐 분홍색으로 떠도 예쁠 것 같네요. 수세미 실이. 저는 하도 분홍색으로 꽃을 떠다 보니까 아, 다른 색깔로 떠야 되겠다는 생각에 이 파란색으로 떴습니다. 근데 분홍색으로 떠도 예쁘네. 이걸 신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일, 일반 실로 뜬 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폭신폭신해요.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랑요. 다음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